우선 간략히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경험 개발자 유럽입니다. 저는 2011년도에 첫 직장 생활을 시작한 대한민국의 평범한 보통 사람입니다. 특별히 잘하는 게 있다거나 가지고 있는 기술이나 능력도 없지만 저처럼 평범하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힘든 삶을 살아가는 분들께 제 인생과 맞바꾼 경험 속에서 얻은 깨달음을 공유해드리고자 합니다. 한 번만 그냥 흘려듣고 지나가도 인생이 바뀌는 그런 중요한 내용들이니까 꼭 끝까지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회사 책상이 평가되고 있다는데 정말인가요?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우선 확인 몇 가지만 해볼게요. 혹시 어제 먹다 남은 커피와 간식들을 책상 위에 두고 펼쳐져 있는 노트랑 정리하다만 A4 용지가 키보드 위에 올려둔 채로 다들 퇴근하시지 않았나요? 모든 분들이 치열하게 회사 생활을 하다 보니까 너무 어쩔 수 없는 자연스러운 현상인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했던 내 책상이 나를 평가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반 사무직 직장인인데 어떻게 평가되나요? 회사에 출근하면서부터 퇴근할 때까지 보통 8시간에서 10시간 이상을 책상에 앉아서 일을 하게 됩니다. 그 장시간 동안 내가 불편함 없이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필요한 장비나 물건들을 이제 구매해서 책상에 꾸미고, 이는 자연스럽게 내 스타일이 되고 나를 대변하는 사물이나 공간으로 변하게 됩니다. 내가 자리를 비운 사이 회사 동료 혹은 상급자분이 나를 보기 위해 이제 자리로 찾아오고, 그와 동시에 눈으로 싹 스캔을 하면서 속으로 한마디 합니다. 이 친구 참 땡땡땡 하네. 여기서 땡땡땡 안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대충 감이 오시나요? 감이 오신 분들은 아마 본인도 동일하게 동료나 상급자 자리에 가서 나도 모르게 속으로 이제 평가했던 경험이 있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그 잔상은 뇌리에 남아서 나도 모르게 그 사람을 생각할 때 그 책상의 느낌을 생각하게 됩니다. 제가 회사 생활을 하면서 지금 머릿속에 생각나는 책상 모습이 딱 세 가지가 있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럽 책상. 저는 첫 직장 생활을 할 때부터 지금까지 항상 초지일관 동일하게 회사에서 지급받는 물품 외에는 따로 구매하거나 책상을 이쁘게 꾸미는 일은 거의 없었고요. 정확하게 노트북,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 전화기, 물티슈, 달력 딱 7개의 물품만 항상 책상 위에 올려져 있었습니다. 사실 이건 정리정돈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제 성격이 반영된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때문에 항상 주변에서는 깔끔하다, 정리정돈을 잘한다, 깨끗하다 라는 소리를 좀 많이 들었고, 너무 물건이 없어서 너 혹시 퇴사하냐? 라는 소리를 가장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동료 책상.
특이하게 일반 물품보다 책이 좀 과하게 많이 올려져 있는 책상이 있었는데요. 본인이 맡고 있는 업무와 관련된 책은 물론이고 평소에 취미로 즐겨 있던 책들도 되게 많았고, 무엇보다 항상 한 권의 책은 꼭 펼쳐져 있어서 아, 지금 이 친구가 이 책을 읽는 중이구나 라는 것을 한눈에 좀 알 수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책을 좀 멀리 하고 있는 저한테는 그 친구가 생각하거나 이제 말하는 모습을 보면 딱히 그냥 이유는 없지만 되게 지적해 보이고 똑똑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상급자 책상. 멀리서 한 10m 떨어진 거리에서만 봐도 누구 책상인지 알게끔 하는 모습이었고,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먹다 남은 커피와 간식들이 즐비한 그런 책상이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그래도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커피 한 세네 잔을 모아서 한 번에 탕비실에서 치우셨던 기억이 좀 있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아마 지금 책상을 소개하는 타이밍도 그렇고 뭔가 이 책상의 주인은 되게 부정적인 내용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셨겠지만 사실 아닙니다. 워낙 일 잘하시기로 소문나신 분이었고 성격도 되게 쾌활하고 털털해서 주변에 적을 안 만드는 그런 분이셨고, 다만 이제 본인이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에 굳이 막 리소스를 낭비하지 않는 분이셨기 때문에 그 커피를 치우는 게 당장 안 중요했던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지금 여러분의 회사 책상은 어떤 모습인가요? 정리해보자면 결국 직장에 있는 수많은 책상 중에 하나일 뿐이고 아무도 관심이 없을 수도 있지만 내가 없을 때 나를 대신해서 찾아온 손님을 먼저 얼굴로 맞이하는 게 내 책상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실제 서류상의 평가가 아닌 진짜 나 자신의 평가도 함께 챙겨보는 하루를 가져보는 건 좀 어떨까요? 그리고 빠뜨린 게 하나 있는데 의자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항상 학교 선생님은 말씀하셨죠. 의자는 책상 아래로 넣고 가라. 마무리 인사는 해주셔야죠. 저는 전문가가 아닌 평범한 보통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범한 사람들이 경험한 것을 저도 경험해왔고, 책에나 나올 법한 그런 멋진 이야기는 못하지만 보다 현실적인 내용들을 공유함으로써 누군가에게는 작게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보고자 합니다. 천재는 노력하는 사람을 이길 수 없고 노력하는 사람은 경험하는 사람을 이길 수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경험은 가치가 있는 것이고 그 속에서 나만의 경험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직장인 여러분, 진심으로 존경하고 응원합니다. 경험개발자 유럽이었습니다.